닥초 우유, 아, 우유 쓰셨네.
몽땅 부숴버려!
여기서 다 우유 쓴다.
목마르다고.
호몬드 쓸 거면은 <laughs> 근데 아몬드가 왜 갑자기 호몬드 되죠? <laughs> 호밀 쿨감 팔 퍼센트 이상 맞춰야 된다고? 아니 뭐 그런 그런 것도 알고 계세요? 야 이거 근데 되는데? 기다려봐, 될 것 같거든? 아, 조말림 저도 오늘 마침 유튜브에 영상 올렸답니다. 놀러와서 한번 봐주실?
목마르다고.
제가 팔십칠 층이랑 구십칠 층 올렸거든요? 느낌표 유튜브 하면은 나옵니다.
목마르다고.
구십일 층에서 맡기시면은 한번 보시죠. 야, 이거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laughs> 야무지게 홍보한다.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돼, 이거 된다, 된다, 된다. 근데 시간이 조금 애매해. 빨리 해야 돼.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깬다, 깼다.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깼어, 이거야. 호밀이 그 넉백 되는 게 좋다니까?